대신 죽으려고 하는 것을 윤은성이 또 거기에 대신 <laughs> 죽음을 택, 휘말려서 대신 죽게 되는. 응. 그 다음에 또 둘 다 결론은 사는 거죠. 해피엔딩이니까 두 커플 다 행복하게. 하지만 또 다른 게 뭐냐면 한국 드라마는 제일 많은 내용이 뭐냐면 인과응보가 존재한단 말이죠, 여러분. 그렇다 보니까 홍해인은 기억을 잃고 다시 아기를 낳고 행복하게 잘 살게 됩니다. 어, 윤은성은 아까 죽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죽고 모슬희 여사도 또 어떻게 되는지 상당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슬희 여사는 정말로 윤은성을 사랑해요. 근데 사랑하는 방법이 잘못된 거지. 그렇다 보니 자식이 죽으면 슬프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따라 죽게 되진 않아. 왜냐? 고통을 느끼게 하는, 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아마.